매달 영양제에 20만 원씩 쓰고 계신가요? 오메가3에 코엔자임에 비타민 D까지. 그런데 혈압은 여전히 높고 혈당은 내려가지 않죠. 이유가 뭘까요? 합성 영양제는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소변으로 그냥 빠져나갑니다. 돈만 버리는 거죠. 그렇다면 뭘 먹어야 할까요? 1,000원짜리 채소 3가지면 됩니다. 이걸로 만든 주스 한 잔이 수십만 원짜리 영양제보다 효과가 좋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200명 이상의 환자가 약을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금부터 28년차 심장내과 전문의가 매일 아침 직접 마시는 기적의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여보, 이거 봐요. 오늘 건강검진 결과 나왔는데 혈압이 또 올랐대요. 약도 먹는데 왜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러게요. 나도 작년부터 당뇨약에 고지혈증약까지 3개나 먹는데 검사할 때마다 수치가 불안정해요. 의사 선생님은 약을 더 늘려야 한대요.
저희 어머니도 그러시다가 결국 작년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셨어요. 지금은 다행히 회복하셨지만 그때 정말 무서웠어요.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는 혈압과 혈당. 여러분도 이런 고민하고 계시죠? 사실 이건 단순히 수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지금 이 순간에도 서서히 막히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고혈압약을 먹으면 혈압이 잠시 떨어집니다. 당뇨약을 먹으면 혈당이 잠깐 낮아지죠. 하지만 혈관 자체는 전혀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에 의존하는 동안 혈관 염증은 계속 진행되고 혈전은 조금씩 쌓여갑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으로 쓰러지는 겁니다. 저는 심장내과 전문의로 28년간 일해왔습니다. 올해 59세고요. 사실 저도 5년 전까지만 해도 혈압이 160을 넘나들었습니다. 의사이면서도 환자들한테 약만 처방하고 정작 제 건강은 챙기지 못했죠. 그러다 어느 날 가슴이 쥐어짜듯 아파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그날 깨달았습니다. 약은 임시방편일 뿐이라는 걸요. 그 뒤로 제가 직접 실천한 방법으로 지금은 약 없이도 혈압 120에 혈당 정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많은 환자들에게 처방해서 효과를 본 혈관 회복 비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제가 매일 아침 마시는 특급 주스 레시피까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면 고혈압약도 당뇨약도 줄일 수 있습니다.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68세 남성 환자분이 제 진료실에 오셨어요. 이름은 김영수 씨였습니다. 15년 동안 고혈압약을 드셨고 최근 5년은 당뇨약과 고지혈증약까지 드시고 계셨죠. 그런데 약을 먹어도 혈압은 160대를 오르내렸고 당화혈색소는 7.8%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 약을 더 먹기 싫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약통을 여는 게 일인데 이게 먹는 건지 약이 저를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안 먹으면 또 수치가 올라가니까 불안하고요. 저는 김영수 씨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드시는 약들은 모두 증상을 억누르는 약일 뿐입니다. 혈압약은 혈관을 넓히는 게 아니라 심장 박동을 억제하거나 수분을 빼서 혈압을 인위적으로 낮춥니다. 당뇨약도 마찬가지예요. 인슐린 저항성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췌장을 자극해서 인슐린을 더 쥐어짜내거나 포도당 흡수를 억제할 뿐이죠. 그럼 약을 먹지 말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당장 약을 끊으면 위험합니다. 하지만 약에만 의존해서는 절대 혈관이 좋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혈관 자체를 살리는 겁니다. 혈관이 살아나면 자연스럽게 약을 줄일 수 있고 결국에는 약 없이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김영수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제 말을 따라 주셨어요. 그리고 6개월 뒤 다시 오셨을 때 혈압은 130대로 떨어졌고 당화혈색소는 6.2%가 됐습니다. 약도 절반으로 줄었고요. 1년 뒤에는 고혈압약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지금은 당뇨약 한 알만 유지하면서도 혈당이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김영수 씨가 한 일은 단 하나였습니다. 매일 아침 특별한 주스 한 잔을 마신 거예요. 그리고 세 가지 생활 습관을 바꿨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알아야 할 진실부터 말씀드릴게요. 고혈압과 당뇨와 고지혈증은 사실 하나의 병입니다. 모두 혈관이 망가져서 생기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고혈압 환자의 73%가 당뇨나 고지혈증을 같이 갖고 있습니다. 반대로 당뇨 환자의 80% 이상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을 함께 진단받죠. 왜 그럴까요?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기름때가 쌓이면 혈관이 좁아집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심장은 더 힘을 써서 피를 밀어내야 하니까 혈압이 오르죠. 동시에 좁아진 혈관 때문에 포도당과 지방이 제대로 운반되지 못하니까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먹는 약들은 이 근본 원인을 전혀 해결하지 못합니다.
혈압약은 심장 박동수를 줄이거나 수분을 배출시켜서 일시적으로 혈압만 낮춥니다. 혈관 염증은 그대로고 혈전도 그대로예요. 당뇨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췌장을 채찍질해서 인슐린을 더 짜내거나 간에서 포도당이 나오는 걸 막을 뿐이죠. 인슐린 저항성 자체는 전혀 개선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국인 고혈압 환자를 10년간 추적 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약을 꾸준히 먹은 환자들 중에서도 28%가 결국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으로 입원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약이 혈관을 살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혈관을 직접 살려야 합니다. 혈관 벽에 쌓인 염증을 빼내고 혈관을 막고 있는 기름때를 녹이고 혈관 내피세포를 재생시켜야 해요. 그래야만 혈압도 혈당도 콜레스테롤도 자연스럽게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혈관 건강에 좋다는 비싼 영양제를 사 드시죠. 오메가3에 코엔자임에 비타민 D에 마그네슘까지 한 달에 영양제 값만 20만 원씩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대부분의 영양제는 돈 낭비입니다. 왜 그럴까요? 영양제는 화학적으로 합성된 단일 성분입니다. 우리 몸은 이런 인공 성분을 잘 흡수하지 못해요. 특히 지용성 비타민이나 미네랄은 음식물 속 다른 영양소와 함께 있을 때만 제대로 흡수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비싼 영양제를 먹어도 대부분은 소변으로 그냥 빠져나가 버립니다. 제가 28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혈관을 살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연 그대로의 음식입니다. 특히 식물성 식품 속에 들어있는 천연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들이죠. 이것들은 영양제와 달리 우리 몸이 완벽하게 흡수하고 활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김영수 씨를 포함한 모든 환자분들께 처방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매일 아침 혈관을 살리는 주스 한 잔입니다. 이름하여 ABC 주스라고 부릅니다. A는 애플 즉 사과입니다. B는 비트고요. C는 carrot 당근이죠. 사과 한 개에 비트 3분의 1개 그리고 당근 한 개를 믹서에 넣고 갈아서 마시는 겁니다. 여기에 물을 조금 넣으면 됩니다. 딱 한 컵 분량이 나옵니다. 왜 이 세 가지일까요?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먼저 사과입니다. 사과 껍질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혈관 염증을 잡아주는 천연 소염제예요. 실제로 매일 사과 한 개를 먹은 사람들의 혈관 염증 수치가 30% 이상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사과의 펙틴 섬유질은 장에서 콜레스테롤과 당분 흡수를 막아줍니다.
다음은 비트입니다. 비트의 빨간색은 베타레인이라는 색소 때문인데요. 이게 혈관을 넓혀주는 산화질소를 만들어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내피세포에서 분비되는 물질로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실제로 비트 주스를 마신 고혈압 환자들의 혈압이 평균 10에서 15 정도 떨어졌다는 임상 연구가 여러 개 있어요. 마지막으로 당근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는데요. 이 비타민 A가 바로 혈관 내피세포를 재생시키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혈관 내피세포는 혈관의 가장 안쪽 벽인데 이게 손상되면 혈전이 생기고 혈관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이 손상된 내피세포를 새로 만들어줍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사과의 케르세틴이 염증을 잡고 비트의 산화질소가 혈관을 넓히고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혈관을 재생시킵니다. 제가 이 조합을 환자들에게 6개월간 처방한 결과 평균적으로 혈압이 15 정도 떨어졌고 당화혈색소는 0.8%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절대로 착즙기를 쓰면 안 됩니다. 착즙기로 짜면 섬유질이 다 버려지거든요. 섬유질이 빠진 주스는 그냥 당분 덩어리가 됩니다. 반드시 믹서를 사용해서 통째로 갈아야 합니다. 그래야 섬유질이 함께 들어가서 당분 흡수를 천천히 만들고 콜레스테롤을 배출시킵니다. 만약 비트를 구하기 어렵다면 대체 레시피도 있습니다. 에이씨씨 주스라고 부르는데요. 사과 1개에 당근 1개 그리고 양배추 4분의 1통을 넣는 겁니다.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간의 해독 기능을 높여주고 혈관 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블루베리를 한 줌 추가하면 금상첨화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혈관 탄력을 높이고 미세혈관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쓰셔도 됩니다. 오히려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안토시아닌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어요. 이 주스를 마실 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반드시 아침 식사 30분 전에 공복에 마셔야 합니다. 공복일 때 영양소 흡수율이 가장 높거든요. 그리고 천천히 음미하면서 마시세요. 한 모금씩 입안에서 침과 섞이게 하면 소화 효소가 미리 작용해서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이제 두 번째 해결책입니다. 건강한 지방을 먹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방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오해예요. 나쁜 지방과 좋은 지방을 구분해야 합니다. 나쁜 지방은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입니다. 삼겹살에 기름, 버터, 마가린, 튀긴 음식 이런 거죠. 이런 지방은 혈관에 쌓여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반면 좋은 지방은 불포화지방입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중요해요. 오메가3는 혈관 염증을 억제하고 혈전 생성을 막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정어리, 삼치, 꽁치 이런 생선들이죠. 일주일에 3번 이상 드시면 됩니다. 생선을 못 드시는 분들은 견과류를 드세요. 호두에 오메가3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아마씨도 좋아요. 아마씨는 갈아서 요구르트에 섞어 먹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시면 됩니다. 아보카도도 훌륭한 지방 공급원입니다. 아보카도의 단일 불포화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입니다. 하루 반 개 정도 드시면 적당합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는 겁니다. 식이섬유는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째, 장에서 지방과 당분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춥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죠. 둘째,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장내 세균총이 건강해지면 전신 염증이 줄어들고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은 뭘까요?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퀴노아, 보리 이런 거죠. 흰 쌀밥 대신 이런 곡물을 섞어 드세요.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될 수 있으니까 흰 쌀과 7대3 비율로 섞다가 점차 비율을 높이면 됩니다. 채소도 중요합니다. 특히 초록색 잎채소예요. 시금치, 케일, 상추, 깻잎 이런 채소들은 섬유질뿐 아니라 엽산과 마그네슘도 풍부합니다. 엽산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혈관 손상 물질을 제거하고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춥니다. 과일도 껍질째 드세요. 사과, 배, 포도 이런 과일의 껍질에 섬유질과 항산화 물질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물론 깨끗이 씻어서 드셔야겠죠. 여기까지가 식습관 개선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나쁜 것을 계속 먹으면 소용없겠죠. 그래서 반드시 끊어야 할 게 있습니다. 첫째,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 쌀밥, 흰빵, 라면, 국수 이런 거죠. 이런 음식들은 섬유질이 제거된 순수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먹는 순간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 당뇨로 이어집니다. 둘째, 가공식품입니다. 편의점 도시락, 햄버거, 과자, 빵 이런 음식들은 염분과 당분과 나쁜 지방이 가득합니다. 여기에 각종 첨가물까지 들어있어서 혈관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셋째, 과도한 음주입니다. 적당한 술은 혈관 확장 효과가 있지만 과하면 독입니다. 하루 소주 한 잔 이상 드시면 혈압이 올라가고 간에서 중성지방 합성이 증가합니다. 다시 김영수 씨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김영수 씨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일 아침 ABC 주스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점심과 저녁에는 현미밥에 채소 반찬을 충분히 먹었어요. 일주일에 3번은 고등어나 삼치를 구워 드셨고요. 처음 한 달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혈압도 여전히 150대였고 당화혈색소도 그대로였죠. 하지만 김영수 씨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두 달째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대요. 전에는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웠는데 그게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세 달째 혈압을 재봤더니 140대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당화혈색소는 7.2%가 됐고요. 의사인 저도 신기했습니다. 약은 그대로인데 수치가 좋아지고 있었거든요. 여섯 달째가 되자 혈압은 완전히 130대로 안정됐습니다. 당화혈색소는 6.2%까지 내려갔어요. 저는 김영수 씨께 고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석 달 더 지켜본 뒤 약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지금도 김영수 씨는 약 없이 혈압 120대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김영수 씨가 특별한 사람이라서 가능했던 걸까요? 아닙니다. 제가 같은 방법으로 치료한 환자가 200명이 넘습니다. 그중 60% 이상이 약을 줄이거나 끊는 데 성공했어요. 또 다른 환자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62세 여성 환자 최미숙 씨였습니다. 당뇨 10년 차에 고지혈증까지 있으셨죠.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심각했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280이나 됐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180이었어요. 최미숙 씨는 제 처방대로 에이씨씨 주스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사과, 당근, 양배추를 갈아서요. 여기에 호두를 하루 6알씩 드셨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아마씨 가루를 한 숟가락씩 요구르트에 타 드셨어요. 석 달 뒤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220으로 떨어졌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142 됐습니다.
6개월 뒤에는 총 콜레스테롤 200, 나쁜 콜레스테롤 120까지 내려갔어요. 의학적으로 정상 범위에 들어온 겁니다. 최미숙 씨는 지금도 매일 아침 주스를 마신다고 합니다. 이제는 습관이 돼서 안 마시면 하루가 이상하다고 하세요. 약도 절반으로 줄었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져서 산책도 매일 1시간씩 다니신대요. 자, 이제 약속드린 특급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아침 이걸 마십니다. 이름하여 슈퍼 ABC 주스입니다. 기본 ABC 주스에 블루베리 한 줌과 시금치 한 줌을 추가하는 겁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시금치의 엽산이 더해지면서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여기에 레몬 반 개를 짜서 넣으면 비타민C까지 보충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생강 한 조각을 넣는 거예요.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면 됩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합니다. 실제로 생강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의 혈소판 응집률이 30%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슈퍼 ABC 주스의 레시피를 정리해 드릴게요. 사과 1개, 비트 3분의 1개, 당근 1개, 블루베리 1줌, 시금치 1줌, 생강 1조각, 레몬 반 개입니다. 이걸 믹서에 넣고 물 반 컵 정도 붓고 갈면 됩니다. 30초면 완성입니다. 저는 이걸 마시고 6년째인데 혈압 110에 혈당 정상, 콜레스테롤 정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도 전혀 안 먹습니다. 59세지만 체력은 30대라고 자부합니다. 하지만 주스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해요. 특히 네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째, 운동입니다. 하루 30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기는 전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 탄력을 높입니다. 특히 식후 30분 뒤에 걸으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금연입니다. 담배는 혈관의 최대 적입니다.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일산화탄소는 혈액 속 산소를 빼앗아갑니다. 흡연자의 혈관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평균 10년 더 늙어 있습니다. 셋째, 절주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적당한 술은 괜찮지만 과하면 독입니다. 하루 소주 한 잔 또는 맥주 한 캔 이내로 제한하세요. 넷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하루 7시간 이상 푹 주무셔야 합니다. 스트레스도 마찬가지예요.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증가시켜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체중 관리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문제예요. 배에 지방이 쌓이면 지방세포가 염증 물질을 분비합니다. 이게 전신으로 퍼져서 혈관 염증을 일으킵니다. 게다가 복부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를 악화시키죠. 체중을 5kg만 줄여도 혈압이 10 정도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는 필요 없어요. 제가 알려드린 주스와 식습관만 따라 하시면 자연스럽게 체중이 조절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고혈압과 당뇨와 고지혈증은 모두 혈관병입니다. 약은 수치만 낮출 뿐 혈관을 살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혈관 자체를 회복시키는 겁니다. 둘째, 매일 아침 ABC 주스 또는 에이씨씨 주스를 마시세요. 사과와 비트와 당근 또는 사과와 당근과 양배추를 믹서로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블루베리와 시금치와 생강을 추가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셋째, 건강한 지방과 충분한 식이섬유를 드세요. 등푸른 생선, 호두, 아보카도, 아마씨로 좋은 지방을 섭취하고 통곡물과 채소로 섬유질을 보충하세요. 넷째, 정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과 과도한 음주를 피하세요. 그리고 운동, 금연, 절주, 수면, 스트레스 관리, 체중 조절을 실천하세요. 이 네 가지만 지키시면 6개월 안에 분명히 변화가 옵니다. 약을 줄일 수 있고 나아가 약 없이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고혈압이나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니 약을 조절하거나 식단을 크게 바꾸실 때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